봐. 여기에 무조건 깔려야 될 게 뭐냐면 봐봐. 헤이. 평균과 분산이 어떻게 변하냐에 따라서. 다시 한번 뭐라고? 평균 뭐야? 더한 대로 더하고 곱한 대로 곱하고 뺀 대로 빼주지. 분산은 더한 거하고 뺀 거는 상관없고 곱한 거만 뭐라고? 제곱해서 붙여주면 되지. 변하지. 이거 봐봐. 여기 봐. 야. A는 1에서부터 100까지 있죠. 얘 평균 알 필요 없어. 왜 그러냐면 봐봐. 야, 이거 평균 구하려면 죽는 거 아니야, 이거? 분산 구하면 죽어버리는 거 아니야? 죽은 사람도 있어, 구하다가. 그치? 죽는 거 아니야. 근데 뭐라고? 변하는 거야, 봐. B는 A에다 전부 다 뭐니? 마이너스 51을 한 거야. A의 모든 수에다가 마이너스 51씩 더해준 거야, 다. 여기다 51, 마이너스 51 더하면 마이너스 51 하면 되지. 그죠? 다시 한번. B는 A의 변량 모든 것에 마이너스 51씩 해준 거야. 우와! 자, 근데 A, B, B, C 뭐야? 분산만 구하라. 그래서 분산에. 자, A의 분산이 A고, B의 분산이 B고, C의 분산이 C래. 분산이 어떻게 되냐고 물어보거든. 다시 한번 A, B, C 볼게요. 자, A는 뭐라고? A는 1에서부터 100까지인데 B는 뭐야? 전부 다 A에다가 마이너스 1씩 더한 거야. 마이너스 51, 마이너스 51, 마이너스 51. C는 뭐냐? 전부 다 A에다가 3배씩 한 거야. 그지? 이게 3배씩 한 거잖아. 그럼 뭐냐면, 자, A 분산은 A면 B의 분산은 어떻게 될까요? 자, B의 분산은 뭐야? 그냥 똑같지? A랑 똑같지? B의 분산은 A랑 똑같잖아. B 분산은 A랑. 왜? A의 모든 수에다가 마이너스 51씩 하니까 분산은 변함이 없다며. 분산은 더하기 빼기는 아무 이유 없다며. 호호. C의 분산은 C거든? C의 분산은 어떻게 해? A에 비해서 어떻게 돼? 전부 다 3개씩 곱해줬으니까 곱하기 몇 했을까? 3의 제곱을 했겠죠? 뭐 3, 3, 3, 9배 되겠지? 오호! 그래서 A하고 B 분산은 같고 C 분산은 9A가 되기 때문에 A와 B는 같고 C는 가장 큽니다. 라고 하는 부분이 답이 되겠더란 말이야. 와우. 꼭 알아두셔. 답이 4번 되겠어? 이해감? 알았다? 알았다? 괜찮아? 오케이. 이 정도까지 가셔야 된단 말이야. 옛날엔 문제가 다 이렇게 나왔거든. 거의 이 정도로. 그때